안녕하세요. 스포츠 스타박스의 기영노입니다. 오늘은 프로야구와 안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흔히 삼 할의 예술이라는 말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야구에서 삼 할을 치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입니다. 둥근 배트로 둥근 공을 쳐야 되는데 이게 아주 어려운, 어려운 작업이라는 얘기죠. 그리고 그냥 투수가 던지는 게 아니라 타자가 칠 수 없도록 슬라이더, 체인지업, 또 빠른 체인지업, 늦은 슬라이더, 패스트볼, 커브, 뭐 다양한 공으로 던지잖아요. 이거를 배트에 정확하게 맞춰야지만, 또한 그 야수 쪽에는 내야수 네 명, 외야수 세 명, 일곱 명의 또 뛰어난 수비수들이 또 버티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안타를 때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흔히 이 할 구 푼 구 리의 타자와 삼 할의 타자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해요. 그 정도로 삼 할은 어렵습니다. 그런데 프로야구 역사에서 물론 데드볼 시대예요. 천구백이십 년에 로저스 혼스비 선수가 사 할 이 푼 사 리의 타율을 친 적이 있고요. 천구백사십일 년에 테드 윌리엄스가 사 할 육 리를 친 적이 있어요. 그게 마지막 사 할 타자입니다. 그러니까 지구상에서 사 할을 친 마지막 선수가 천구백사십일 년 테드 윌리엄스입니다. 그래서 지금도 테드 윌리엄스의 타격폼을 많이 흉내내는 메이저리거들이 많습니다. 그 정도로 타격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어요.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안타를 때린 선수는 물론 메이저리그 기준으로 볼 때 피트 로즈의 사천이백오십육 개예요. 사천이백오십육 개. 근데 이 선수가 명예전당에 못 들어갔어요. 그 이유가 자신이 감독으로 있는 팀을 대상으로 신시내티 레즈인데 감독으로 있을 때 오십이 게임에 도박을 했어요. 자신의 자서전에도 밝히기도 했는데 그 사천이백오십육 개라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안타를 때리고도 자신이 맡고 있는 팀을 대상으로 도박을 했기 때문에 피트 로즈는 영원히 명예전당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. 하지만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사천이백오십육 개. 그런데 피트 로즈보다 더 많이 안타를 때린 선수가 있어요. 한국 사람들이 가장 얄밉게 생각하고 있는 <laughs> 일본의 스즈키 이치로 선수예요. 이 선수는 무려 메이저리그와 일본 프로야구를 합해서 사천삼백육십칠 개를 쳤어요. 안타를. 일본 프로야구도 대단하잖아요. 일본 프로야구와 메이저리그를 합해서 그, 그렇게 많은 엄청난 안타를 때렸습니다.
우리나라는 뭐 엘지 트윈스의 박용택 선수가 이천삼백사십구 개로 올해 시작해서 아마 시즌이 끝날 때쯤 은퇴를 하는데 아마 이천오백 개 안팎을 치지 않을까. 아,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나라 프로야구 삼십구 년 역사상 가장 많은 안타를 때리고도 뭐 이승엽처럼 전 구단을 돌아다니면서 은퇴식을 갖지 못했죠. 제가 생각할 때는 적어도 한 분야에서 최고 선수들, 그러니까 도루왕, 안타왕, 홈런왕, 다승왕, 방어율왕 뭐 이런 선수 정도는 전 구단을 상대로 은퇴할 때 은퇴식을 열어주는 게 어떨까. 아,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만 박용택 선수 올 시즌에 한국 시리즈에서, 어, 행가를 받으면서 은퇴하고 싶다. 그러니까 엘지 트윈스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마지막 우승했는데 그때 이후로 올해 우승시키고 싶다는 말을 또 하기도 했었죠. 일 년간으로 볼 때는 이천사 년에 스즈키 이치로가 메이저리그에서 이백육십이 개 안타를 쳤어요. 이게 메이저리그 백 년 넘은 역사상 일 년에 가장 많은 안타를 때린 겁니다. 아, 스즈키 이치로가 이렇게 많이 안타를 때리는 거는 발이 빠르고 왼쪽 타자이기 때문에 약 일 미터 정도 이익을 보잖아요. 그 정확하고 또 마치 돌을 닦듯이 야구를 임했거든요. 항상 루틴이 같았다는 얘기입니다. 같은 음식, 같은 쉬는 방식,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스즈키 이치로 이천구 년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때 그런 말을 했지 않습니까? 한국 선수들이 삼십 년 동안 일본을 이길 마음을 얻게 만들겠다, 뭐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또 생긴 것도 좀 그렇게 생겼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좀 많이 미워하는데, 아, 안타 실력은 정말 대단합니다. 한국은 서건창 선수가 이천십사 년에 이백일 개를 때린 게 가장 많은 안타를 때린 겁니다. 서건창 선수 그 다음에는 못 때리네요. 아마 근데 올해는 지금 키움 히어로즈 중심 타자죠. 이정후 선수라든지 이백 안타를 돌파하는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그 정도로, 어, 대단한 선수들이 많습니다. 우리나라도 사 할 친 선수가 있죠. 프로야구 원년 천구백팔십이 년에 당시 엠비씨 청룡의 백인천 감독이 사 할 일 푼 일 리를 쳤습니다. 대단합니다. 뭐 일본 프로야구에서도 타격왕을 한번 지낸 바가 있고, 하지만 본인이 이제 감독으로 있었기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거나 상대 투수가 때리기 어려우면 출전 안 한 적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의심을 받기도 합니다만은, 그래도 플레잉 코치라고 하더라도 백인천 씨의 사 할 일 푼 일 리의 타율도 범접할 수 없는 아주 최고의 타율로 기록돼 있습니다. 오늘은 프로야구와 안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